이렇게는 못 살겠다. 응, 관광! 아, 관광버스라고요.
이런 쪽 개그에 욕심 있는.
그런 거 아니라고. 나는 그레고르라고 한다. 잘 부탁한다고, 관리자 양반. 머리통은 어디 팔아먹었는지 모르겠지만 저마다 사정은 있는 법이니까.
그레고르 씨가 가게를 차린다면 집게 사장이 되는 거네요?
집게 사장이라는 호칭은 마음에 드는군. 오, 머리가. 아, 뭐더라? 그래. 그래서 어떤 인물인지 굉장히 궁금했는데 말이야. 아... 역시 뭔가 말을 만드는 건 어려워. 에... 에... 아, 이봐요. 무슨 말도 안 되는 행태냐? 무슨 말도 안 되는 행태냐? 일어서자! 대화를 해보자! 방금 누가 콧김 소리를 냈던 것 같은데. 아, 아니, 아니. 박살 내는 게 아니라 그냥 네 입맛이 다른 것 뿐이잖아. 자, 돌진!